안녕하세요. 추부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일 년 전에 상가에 관한 인터뷰를 했는데 오늘은 두 번째로 다시 한번 상가몽땅 최원철 대표님을 모시고 이천이십삼 년 상가 투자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최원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벌써 일 년이 됐네요. 예, 일 년 동안 정말 뭐 다른 부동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상가시장도 하여튼 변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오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첫 번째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상가 투자 전망 좀 말씀해 주세요.
사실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사실 단편적으로 설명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내용들 어떻게 될 것인지 꼭 이천이십삼 년뿐만 아니고 엔데믹으로 지금 가는 와중인데 엔데믹으로 거의 됐을 때 그때 과연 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 어떻게 될 건지 시발점은 지금 이십삼 년인 것 같아요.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코로나 때 누구나 다 힘들었던 건 다 아시는 상황인데 지금 이십삼 년도부터 상가시장 어렵다는 얘기는 이제 그만하렵니다. 그 어려운 거는 사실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코로나 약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정말 많은 공실도 있었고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 정말 어려웠고 공실이 있다 보니까 많은 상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어려웠고 또 지금 뭐 고금리 때문에 근데 이 고금리 문제는 뭐 상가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주거용 부동산이나 다른 대출받고 투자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어려운 얘기는 하지 말고 과연 항상 어렵냐 모든 게. 근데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어디나 십 퍼센트는 있더라. 물론 뭐 전쟁이 일어나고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뭐 문제가 되겠지만 코로나 기간 동안에 돈을 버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우리 상가 쪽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뭐 임대료 받는 분들은 어려움 쪽에 속했지만 배달업종은 굉장히 활성화 됐었고요, 사실. 그 다음에 비대면 시장, 예를 들어서 지금과 같이 유튜브를 촬영을 하는데 그 비대면 시장에서 학원 같은 데 보면은 영상이 있지 않습니까? 전자칠판 이런 시장은 엄청나게 활성화가 됐고요. 어디나 돈을 버는 곳은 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삼 년 도대체 어떤 키워드로 이 상가시장에서 돈을 버는 곳을, 지역을, 상가를 찾을 수 있는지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일단 관광입니다. 관광. 무슨 얘기냐면 코로나 기간 동안 정말 관광 못했잖아요. 국내 관광 플러스 해외 관광은 더 못했잖아요. 근데 지금 엔데믹으로 지금 거의 왔습니다. 지금 인천국제공항에 가면 이십이 년, 이십일 년에 비해서 정말 많은 관광객, 해외 관광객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통계로 그 늘어나는 게 있고요. 또 우리 해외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 정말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시작이에요. 그러면 관광객은 돈을 쓸어 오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그 관광객이 우리나라 사람이 해외에 나가는 관광은 outbound 관광이라고 그러고, 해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관광은 inbound 관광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는 대한민국에 있는 상가를 투자할 때 이천이십삼 년을 볼 때 과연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 외국인이 어느 지역에 가서 관광을 할 것인가? 그 얘기는 관광을 하면서 즉 보고 즐기고 소비를 할 것인가가 킵니다. 이거는 해외 관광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에 관광을 할 거 아닙니까? 그동안 못했으니까 이 보복 심리가 굉장히 강해요. 저도 근질근질하거든. 정말 해외 나가고 싶어요. 최소한 가까운 데라도, 동남아라도. 그러니까 지금 티비 프로그램도 해외 관광 세계 일주 티비 편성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서 우리가 상가 투자를 생각할 때 관광이 몰리는 곳, 그 지역을 예의주시 있게 보면서 매수를 하시던 경매를 하시던 아니면 뭐 분양 물건 있으면 분양을 받으시던 그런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겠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지역이 또는 얼마나 더, 사실은 이 관광은 한류 때문에 우리나라에 아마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폭발적으로 외국인 관광객이 우리나라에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실 이게 영상이니까 그 데이터들을 제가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한국관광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정말 과거의 그 관광 데이터들이 다 있습니다. 그걸 근거로 해서 코로나 기간은 데이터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빼고 그거를 추정을 해보시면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외국인 관광객이 정말 많이 오겠다. 거기에 그러면 어디 했을 때 국토교통부하고 관광청에서 대한민국 추천 관광 백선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뭐 설악산도 있고 뭐 이런 데 있는데 거기는 투자 상품은 아니니까 그렇지 않고 거기에 홍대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백선에 서울의 지역에서 홍대가 들어가 있고, 뭐 부산 같으면 감천 문화마을이 들어가 있고요. 여수에 그 케이블카 탄 데 있죠. 거기가 들어가 있고요. 서울숲도 들어가 있어요. 서울숲은 관광 백선 데이터를 만든 게 한 육 년 됐는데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외국인과 국내인의 관광 추천 코스로 서울숲이 들어갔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추정을 해보면, 아, 관광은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다. 이 관광은 돈을 쓰러 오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아파트에 살면서 단지 내 상가에서 편의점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돈 쓰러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이 갈 곳을 찾는 거야. 그러면 대한민국 관광은 어떻게 된다? 폭발합니다. 네가 무슨 근거로? 지금 데이터를 못 보여드려서 그런 거지 데이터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죠. 상가 투자 시장에서 금리 때문에 받는 월세보다도 대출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양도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어디냐면 관광객이 몰리는 곳.
그런 곳을 예의주시하시고, 금방 제가 얘기한 관광정보 시스템 또는 이번에 발표를 한 대한민국 관광 백선, 그거 가지고 차분히 읽어보시면요, 솔직히 보여요. 홍대 코로나 때 정말 어려운 곳이거든요. 공실 정말 많았고, 근데 이제 지금 홍대 가보세요. 정말 사람 많습니다. 지금 다시 명동 가보세요. 사람 정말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대한민국 상가시장 전망은 키는 관광이다. 그래서 관광이 있는 곳은 상가투자시장 전망이 굉장히 높다. 단순히 월세 수익 말고도 양도 차익도 얻을 수 있다. 일정 기간을 보유를 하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